오늘 같이 진행할 airdrop 작업은 monad 기반의 지갑인 Haha Wallet입니다. Airdrop 작업 같이 하시는 분들이라면 monad 생태계는 이제 따로 말씀 안 드려도 필수로 참여해야 하는 플랫폼이란 것 알고 계실 텐데요. 지난번 영상을 통해서 활이 이벤트를 진행했고 모나드 DevNet을 통해서 베타쓰리에 참여하고 미리 포인트를 파밍했습니다. 활이가 있는 극소수 인원은 이번에 베타 삼 점 오를 진행하면서 사전 파밍이 가능하고 지난번에 활이 수량이 적어서 아쉬웠는데 이번엔 넉넉히 열 장 가지고 왔으니까 이벤트 참여하시고 미리 파밍 시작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Haha Wallet이 어떤 녀석인지는 지난 영상 참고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airdrop 작업에 대해서만 언급을 하겠습니다. 먼저 설명란 링크를 통해서 사이트에 접속하시고 Haha Wallet을 설치해줍니다. 크롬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해주시면 되고요. Get Start를 클릭해서 이메일 계정으로 생성을 해줍니다. 지갑을 생성하셨으면 설정에서 카르마인 퀘스트를 클릭해줍니다. 현재는 데일리 출석 체크와 디스코드, 트위터 연동을 통한 파밍만 가능하고요. 활이를 따게 되면 테스트에 참여하면서 미리 포인트를 파밍할 수 있습니다. 파밍해뒀던 포인트는 토큰으로 airdrop할 예정입니다. 활이를 따면 디스코드에서 롤을 얻을 수 있고 이렇게 게시판이 오픈됩니다. 공지 내용을 따라서 Haha Wallet에서 모나드 DevNet 사용을 통해 미션을 완료하고 포인트를 파밍할 수 있습니다. 이 미션들은 지난 베타 삼 때 파밍했던 미션들입니다. 이제 이벤트 참여 방법입니다. 저희 채널 유튜브 구독, 트위터 팔로우, telegram 카카오톡방 조인하시고 구글폼까지 작성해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무료로 파밍할 수 있는 monad 생태계 airdrop 작업이니까 이벤트 참여하셔서 파밍 같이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